자궁내막증은 난소의 작은 물질 및 낭종으로 나타나는 질환이지만 국부적인 혹이 동반될 수도 있다. 이는 자궁내막 조직이 자궁 밖에서 자랄 때 발생한다. 이 현상은 난소, 자궁인대, 방광 혹은 대장과 같은 부위에서 발견될 수 있다. 따라서 자궁내막증의 증상을 조기에 발견하여 치료법을 찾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. 자궁내막증은 여성 불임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간주된다. 실제로 자궁내막증 환자 중 사십 퍼센트 이상이 임신에 어려움을 겪는다. 비록 자궁내막이 있어서는 안 되는 부위에 있기는 하지만 호르몬 활동은 유지하기 때문에 생리 중에는 조직이 흘러나온다. 이 부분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. 자궁내막증의 유형. 자궁내막증은 형태와 위치에 따라 세 가지 유형으로 나뉜다. 표면적 유형, 복막 자궁내막증으로도 알려진 이 유형은 자궁 내막 조직이 난소와 복막의 가장 표면적인 부위에 정착한다. 붉은 병변이 동반되며 시간이 지나면서 작은 흉터를 형성한다. 난소 유형, 작은 낭종이 난소에서 발견될 수 있다. 이는 그 모양으로 인해 초콜릿 낭종으로도 알려져 있다. 때로는 나팔관과 복막과 같은 가까운 조직에 붙는 경향이 있다. 깊은 유형, 이는 가장 복잡한 형태이며 여성 건강에 심각한 결과를 불러온다. 이러한 유형은 복막 및 골반강의 가장 깊은 막에 작은 자궁내막 혹이 형성되는 것이 특징이다. 또한 신장, 수뇨관, 방광 및 기타 부위를 손상시킬 수 있다. 자궁내막증의 원인. 자궁내막증이 발생하는 원인을 정확히 설명할 수는 없다. 그렇지만 그 원인을 설명하고자 하는 몇 가지 가설이 있다. 가장 널리 퍼진 가설 중 일부는 다음과 같다. 화생, 자궁내막에는 골반 부위의 다른 조직을 대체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고 말한다. 혈관 이식, 자궁내막의 파편이 멀리 분산되어 혈관 및 림프관을 통해 먼 곳으로 이동할 가능성을 말한다. 역류 월경, 생리 중 혈액이 방출되는 대신에 나팔관을 통해 복부를 향해 자궁이 혈액으로 덮일 때 발생한다. 조직은 골반 장기에 침착되어 자라게 된다. 별표 참고 글, 다낭성 난소증후군에 관해 알아야 할 일곱 가지 위험 요소. 다음과 같은 요인 또한 자궁내막증과 관련이 있는 위험 요소이다. 유전적 요인, 가족력, 어린 나이부터 시작한 생리 칠 일 혹은 그 이상 지속되는 생리 기간, 생식기 부위의 해부학적 변화 이전에 실시한 자궁수술, 자녀가 없은 자궁내막증후군의 증상, 불임 혹은 임신을 하는데 어려움은 자궁내막증의 가장 흔한 징후 중 하나이다. 그렇지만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다음과 같은 문제도 경험할 수 있다. 통증 복부, 생리 전후 일주일간 혹은 생리 전후 이 주간의 경련, 섹스 도중 혹은 끝난 뒤 허리 배변 활동을 할 때 긴 생리 기간, 생리 기간 사이에 출혈, 자궁내막.
증 진단 의사가 자궁내막증 증상을 의심하는 경우 신체 검사를 통해 진단을 시작할 것이다. 경질 초음파 검사, 엠알아이, 골반 복강경 검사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. 자궁내막증 치료. 자궁내막증에는 다양한 치료법이 있다. 환자는 나이, 임신, 욕구, 증상 및 심각성, 위치 그리고 확장과 같은 요소에 따라 달라진다. 치료의 목표는 자궁내막증 증상 완화, 병변 제거 및 여성의 생식 능력 회복, 여성이 원하는 경우에 중점을 둔다. 치료에는 약물 치료가 포함될 수도 있다. 일반 의약품, 처방전을 받아 구매할 수 있는 진통제, 피임약, 프로제스테론 주사 혹은 알약 또는 전문 의약품이 될 수 있다. 수술은 가장 심각한 경우에만 진행된다. 수술 또한 가장 간단한 과정부터 완벽한 과정까지 다양하게 나뉜다. 치료뿐만 아니라 환자들은 식습관을 개선하며 운동과 휴식을 취해야 한다. 완전히 치료할 수는 없지만 자궁내막증 증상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.